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최대한 자세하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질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짧게 짧게 대답 드리는 부분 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구대바기님, 음주 측정 거부 2009년 0.103 정지로 감면 받으셨고 중간에 도박죄 한 번 있었고요. 집행유예, 경찰 공무집행, 이번에 음주 측정 거부, 택시기사 폭행, 이거 음주 전력만 놓고 봐도 좀 위험한데 택시기사 폭행까지 있고요. 측정 거부까지 있고요. 과거에 도박에다가 경찰 공무집행방해 여러 가지가 좀 버라이어티 하죠. 구속 가능성 이거는 꽤 있습니다. 변호사 선임을 29일날 재판이라 일단은 선고를 말하는지 공판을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공판기일이면 변호사 선임하세요. 선고기일이면 이미 늦었으니까 그거는 이제 항소심 가고 생각해 보시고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와 유튜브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 또한 질문은 모두 무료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유튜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